이탈리아 선사시대 사람들의 생각을 살펴 발카모니카 암각화 바위, 이게 칠십구 년에 저기 등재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유산 면적은 사백삼십이 점 삼 헥타르, 그 다음에 완충 지역은 천십팔 점 이삼 헥타르니까 여기 엄청 넓은 거죠. 발카모니카 암각화는 어, 문화유산 삼 번하고 육 번 그 해당되고, 그리고 십사만 점에 달하며 약 팔천 년 넘는 오랜 기간 동안 그려진 암각화라서 로마 시대, 중세 시대, 근대에 걸쳐서 이제 이런 암각화가 공존하고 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나라의 그 바위 암각화들하고 고인돌에 그려진 암각화가 반드시 신석기나 청동기 시대에 그려진 거는 아니다. 그 제가 팔십칠 년부터 이제 단국대 박물관 갔는데 팔십육 년에 한창균 선생님이 강화도의 바위 그림 그 암각 저기 고인돌에 그려져 있는 암각화 조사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나오 그게 이제 단국 그 사학지에 실렸는데, 이제 역시 이제 그 암각화들이 청동기 시대 암각화인 줄 알았는데, 이제 당시에는 마을에 탐문하고 이렇게 마을 어르신들하고 얘기 들어오면 그 어르신들이 예순 살, 일흔 살이 넘었는데 초등학교 시절에 거기 바위 그 고인돌 거기 평 그 저기 뚜껑돌에다가 자기들이 이렇게 그림 그 새겨 넣었다. 이거 내가 한 거야.
음.
막 이렇게 한 증언들이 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 그게 맞을, 그 얘기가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는데, 아무튼 바위 그림에 새겨져 있는 그림이, 그림 중에 일부는 반드시 청동기 시대나 신석기 시대에 그려진 거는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울산 암각화들 보면은 뭐 신라 시대에 그려진 것도 있고 뭐 시대가 내려오는 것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제 그렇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 보면은 이제 이탈리아 북부 쪽에 위치하죠. 세밀화해서 이제 약화한 지도들을 보면, 어, 그 이 넓은 그 이제 강 계곡을 따라서, 어, 발전이 돼 있고, 여기 그 계곡들, 계곡들 곳곳에 이제 암각화가 분포되어 있는데, 우리 이 반구대 암각화가 가지고 있는 그런 환경들하고도 좀 비슷하죠. 그러니까 이런 그 지류하고 본류들이 있는데, 이런 계곡에 암각화들이 무수히 많이 있고, 아마도 발견 안 된 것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십사만 점이니까 더 발견될 수도 있겠죠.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은, 근데 이 계곡이 그 우리가 앞, 앞에서 아제르바이잔이나 또 뭐 다른 몽골 지역이나 초원 지역에서 그 접근하기 힘든 그런 지역이라기보다는 여기는 사람이 아주 접근하기 좋은 그런 위치와 환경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후기 구석기부터 해서 중세, 근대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그 암각화를 보고 거기에 또 새로운 모티브를 가지고 아예 그 새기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주제는 농사, 항해, 전쟁 것들.
마술 등의 모습, 근데 발카모니카 계곡이 약 칠십 킬로미터에 이른다고 해요. 그리고 그 거기에 이천사백여 개 흩어져 있는 바위에 아마 빙하시대 말부터 선사시대 사람들이 그리는 십사만 점, 십사만여 점 바위 그림이 새겨져 있고, 그리고 가장 오래된 것이 비씨 팔천 년, 어, 아마 후, 이제 후기 구석기 채말기, 근데 그 뾰족한, 끝이 뾰족한 그 돌로 이렇게 아마 새겨서, 새거나 새기거나 쪼아서 그린 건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거기까지만, 보통 거기까지만 얘기하는데, 저는 아마도 이런 그 새기고 쪼고 갈아서 만든 이런 방법들이 간석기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중요한 기술적인 그런 모티브가 되지 않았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그 이 역시 이 그림들도 시기가 많이 이제 그 시대에 따라 달라지는데, 시대에 따라서 그런 소재나 그런 선사시대 사냥 모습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여성 이미지, 그다음에 사람들의 그런 여러 가지 생활의 모습들, 그다음에 짐승들을 키우고 가꾸고 이렇게 가축화하는 그런 그 모습들, 생활 모습들이 담겨져 있다.
이, 음.
사람들이 계속 찾고, 뭐 어차피 바위 계곡이니까 뭐 신성하거나 제사를 지내거나 이쪽에서 사냥 물고기 잡이도 할 수가 있으니까 결국은 사람들이 자주 가고 편안하게 갈 수 있는 장소는 지금도 가는 거잖아요.
네.
아, 그런 거 선호하는 것들은 비슷했다고 볼 수가 있죠.
음.
그래서 아마도 여기도 이제 겹치기 그림이 아마 있었을 것 같은데, 옆에다가 이제 쪼은 거에 또 옆에서 또 쪼고 이제 했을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이런 거. 그다음에 이, 이거는 이제 그 사슴, 사슴 사냥을 하는 그런 모습들이고, 그리고 바위들을 보면은 결국은 이제 그 바위를 새, 그 바위에다 암각화 새길 수 있는 거는 결국은 그 넓적한 마당 바위에 뭐 사암 성격들이 있고 또 편마암류들이 있는데, 어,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계곡, 아, 그 암벽에 때로는 직선으로, 직각으로, 때로는 또 이렇게 그 저기 마당 바위처럼 이렇게 너른, 어, 바위에 이렇게 그 바위 그림 새겼는데, 여기는 이제 잠깐 보신 거 요거는 이제 기호 같은 거죠. 어, 추상, 그러니까 그 자연, 그 자연에서 이제 추상으로 넘어가는, 어, 그런 여러 가지 암각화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고고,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고고학 공원이 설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마을하고 관-, 마을하고 이제 연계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 이게 세계유산이 된, 어, 그 탁월한 보편적인 가치는 결국은 이천사백여 개의 바위에 십사만 년, 십사만여 점의 암각화, 그다음에 사람들의 생각이나 뭐 이런 생활 모습, 그다음에 시-, 그러니까 그 다양한 측면에서 고고학 유적과 연관성을 찾을 수 있어서 아주 이제 특별한 가치가 있는 거고, 구석기부터 로마 중세 현대까지 이르는 그런 팔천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바위 그림이 이제 그 연속적으로 새겨, 새겨진, 어, 그 유적으로서 인류의 창의적 표현이 오늘날 사회와 무관하지 않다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쟁하는 모습인 것 같고, 이건 투구 같죠, 투구.
예. 로마 시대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그 여기 보면은 말 타고 나중에 말 타고 다니는 사람도 보면 이렇게 팔을 이렇게 그 왼팔이도 오른팔이도 이렇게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올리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는데, 여기에 그 저기 발카모니카 암각화의 특징이라고 해요.
예. 음,
그리고 그 이쪽 그 암각화를 어 그 이제 처음에 나중에 이제 뒷부분에 이제 얘기할 텐데 유적을 조사를 하고 뭐 현재까지도 그 조사하고 발견하고 이런 것들을 어 국가적 차원에서 이렇게 많이 그 지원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또 세계 암각화 학회나 이런 데 보고해서 여러 학자들이 같이 조사하고 있다. 그래서 천구백구 년부터 어 그 지금까지 조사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이 시기에 그 카무니크라고 하는 그 사람들, 어, 카무니크라고 하는 사회에 그 암각화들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그 요런 암각화의 모습들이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의 오두막집 그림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복원을 해놨어요.
음.
그 다음에 그 이제 비씨 천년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이런 그 뭐 전쟁, 전투 장면들이 이제 많이 일어나는데, 뭐 마차, 그 다음에 뭐 그 무기, 뭐 이런 것들이 많이 그려졌고, 이런 거 보면은 거의 뭐 청동기나 철기, 얘네들이 얘기하는 금속 병용 시대에 어 그런 그 도구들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창에 그 여기 이제 꺽쇠, 꺽쇠창처럼 있고, 뭐 손잡이가 있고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제 돌이 아니라 이제 금속의 시대로 넘어갔다는 거. 그렇게 해서 뭐 손잡이하고 단검하고 삼각형 날 이렇게 보이는 그림도 보여지고, 그래서 아주 이제 시간 차를 두고 암각화가 그려졌다는 것 생생한 증명이 되죠. 그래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바위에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게 결국은 이제 뭐 구석기 시대 중에서는 보통은 이제 후기 구석기 시대에 발견이 되는데, 이제 이런 것들은 그 이제 그 사냥과 더불어서 본인 그 이것들을 이제 사냥하는 모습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어떤 특정한 그 동물을 잡고 싶다는 뭐 신앙과 주술의 의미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암각화하는 사람들을 이제 소, 소위 뻥치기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제 이게 사실은 눈에 보이는 대로 자기가 배운 그 학사적 배경에 따라서 해석의 그 정도가 틀려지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그림들을 보면은 가축으로 경작하는 모습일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이거를 또 경작이 아니라 이거를 뭐 잡으러 사냥의 모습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그 보는, 왜냐하면 정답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논쟁들이 있다. 또 그다음에 여기, 여기는 이제 발카모니카가 위치한 그 계곡의 주변에 이제 마을이 있는데, 어 이제 이런 마을, 마을들의 이런 이렇게 마을들이 있었듯이 당시에도 어 이런 마을과 아니면 사람들이 살았던 그런 그 곳을 중심으로, 계곡을 중심으로 해서 그 경제적인 어 그런 그 활동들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그 유적이 있는 발카모니카 계곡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이 철광석들이 많이 그 저기 매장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 또 이런 그 지역들을 후세 이제 중세 시대 이후부터는 이 땅을 막 차지하려고 전쟁이 벌어지는데, 그 전쟁 와중에 이제 그런 바위 암각화들이 이제 많이 새겨졌다는 것들도 암각화를 통해서 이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그 사냥 장면인데, 이제 그 창, 창 맞은 그 사슴들이 이제 뭐 뒤에서 개가 막 물고 있고 뭐 이렇게 창 맞았는데 여기 뒤에서 개가 막 물고 있고 뭐 그런 것들. 그다음에 그 이제 여기는 사람은 보이지 않고, 그죠? 보통은 사냥하고 뭐 개가 물어뜯고 뭐 이런 거는 우리 암각화에는 보이진 않지만 아무튼 사냥하는 모습의 가장 주 대상이 이제 사슴이 참 많다는 거. 어, 그런 표현들이 있죠. 뭐 이거는 이제 길을, 먼 길을 떠나는 사람일 거라고 막 그렇게 주제를 붙였는데, 네. 그, 그리고 이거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아마 여기다가 좀 색칠을 한 것 같죠? 예, 뭐 그 목판이나 뭐 이런 걸로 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거는 열쇠 같은 물건, 요런 거를, 요게 이제 열쇠라고 생각하는데 성 베드로라고 하는 암각화라고 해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한 명은 이렇게, 한 명 여기는 말을 타고 있고 한 명은 이제 걸어 그 전사가 칼로 무장하고 있다는데, 그 무장의 정도는 잘 보이진 않지만 그런 주제를 가지고 있지. 요거 보면은 우리 동기호, 돈키호테 같은 거 생각이 나잖아요. 그 돈키호테 보면은 이제 말 타고 가고 있고 밑에 누구냐 그 밑에 하인이 이제 같이 이렇게 모시고 가는 그런 모티브들이 생각이 나요. 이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세토 마을에 있는 그 암각화 공원인데, 이제 이런 것들도 그 아마 그 여기 발카모니카에서 어 좀 유명하고 인기 있는 그 암각화라고 해요. 그 여기 이제 발자국 모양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큰 바위에다가 그 저 그림들을 새긴 것들을 알 수가 있고, 여기는 이제 오두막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기둥 세우고 그 위에 있는데, 결국은 어 이렇게 기, 기둥 높이에서 오늘날 보면 수상가옥처럼 그 집, 그 집에 기둥이 있고 그 위에 오두막을 세웠는데, 아마 이런 것들은 당시에 환경하고 뭐 분명히 연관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곡 쪽으로 물이 부풀어 올라왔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이런 맹수나 뭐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저기 보호를 받기 위해서 이렇게 이런 집을 지었던 어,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당시에 철기 시대에 카무니크인이라고, 그러니까 이쪽에 살았던 사람들의 그 지칭하는 건데, 어, 그런 사람들이 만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다음에 이게 칼로 무장한 그 말탄 전사라고 해요. 네.
음,
그래서 요, 요 사람들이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팔꿈치를 굽힌 팔을 위로 막 이렇게 들어 올린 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 올린 그런 그 저기 그림이 이렇게 많아서 이, 여기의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그 천전리에서 나오는 그런 그 암각화처럼 상형 문자인데, 그 옛날에 손보기 선생님이나 국민대 장명 선생 같은 경우는 이거를 방패문이라고 했거든요. 방패. 방, 방패다. 그래서 방패 표식이다 이렇게 했는데, 실제로 그러니까 이런 모티브들이 여기도 많이 보이네요. 그, 그래서 결국은 네모, 네모를 그리고 그 안에 이렇게 저기 알, 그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서 했는데, 우리 방패 문양하고는 약간 틀리죠. 이런 상형. 그래서 보통은 그 자연주의에서 상형 추상으로 갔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런 암각화를 많이 보여줘요. 그리고 이제 이런 그 바위, 그러니까 딱 붙어 있는 바위 말고도 떨어져 나간 바위에도 이런 암각화들이 많이, 어, 그 그려져 있고, 결국 이런 그 거석유구 같은 경우는 결국 이건 이제 제사와 그 그런 그 숭배와 관련돼 있는 암각화라고 이제 많이 얘기를 많이 하죠. 결국 해석의 문제인데 그 정답은 없는 거죠. 네. 있고, 그 다음에 사슴, 사슴 형상 암각화인데 사슴이 보이나요? 잘 안 보이죠?
네, 잘 보이진 않아요.
여기 나는 요, 요렇게만 보여.
어, 사슴, 음,
응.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새, 새 모습이라고 해요. 새 꼬리고. 근데 해석들을 잘, 참 잘했죠. 응. 딱 보면 새 같아, 근데. 근데 아마도 이쪽에서 날아다니는 새들이 이런 모습이 있었겠죠.
같긴 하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은 아마 이제 칠을 해서 표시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그 야금하고 직물 제조하고 목축하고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묘사가 되어 있다 그러고, 뭐 여기 뭐 집도 있고, 집도 있고 사람들이 있고, 아마 요 그림 중에서는 뭐, 뭐 여러 가지 그 작업들, 생산 작업들 하는, 어, 그런 것들이 여기 이제 다 있어서, 어, 요런 것들을 가지고 계속, 요거는 이제 전차죠. 전차. 두 마리, 두 마리의 말이 이끄는 전차인데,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중세에 나오는, 중세에 그려진 말이 아닌가. 그리고 뭐 이제 이거는 결국은 어떤 사람은 이걸 미로라고 얘기했고 어떤 사람은 태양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무튼 이런 것들은 아까 마술하고 연관해서 종교적인 그 의식을 하는, 종교 의식을 하는 그런 그 장면을 어, 그 보여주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그 태양신을 섬기는 종교가 주요 종교였지만 다른 군소 종교도 있었고, 그 다음에 행렬, 신을 달래는 춤, 희생, 의식, 뭐 이런 전투, 어, 집단적인 기도 등이 어, 가장 잘 묘사되는 그런 그 종교 행위로 이 바위, 종교 행위를 나타낸 바위 그림들이 여기 표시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무니아 장미인데, 이게 이제 장미 표시래요.
그래서 이제 그 이쪽 지역에서 주로 나오는 어, 문양 중에서 발카모니카를 상징하는 어, 특별한 그 문양으로 장미 어, 문양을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쪽에서 뭐 선사시대 사람들이 이걸 장미라고 생각하고 처음에 안 그랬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이걸 뭐 중세나 이후부터 우리가 이제 기록이나 뭐 이런 것도 전 구전으로 의해서 이걸 장미라 문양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지금도 많이 그려지고 있으니까 이거를 장미 문양이라고 아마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우리나라의 그 포항 칠포 이런 데 인비동 이런 데 보이는 그 방패, 방패 문양하고 약간 좀 비슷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칠포 암각화 보면은 이렇게 방패처럼 돼 있, 이런, 요런 그 저기 뭐냐 마름모 두 개를 겹쳐서 여기에 그 저기 바위 그림 그 뭐냐 그 알바위처럼 이렇게 새겨져 넣는 게 있는데, 이런 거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런 문양들을 다 장미꽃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다 그려져 있고, 결국은 이제 이런 것들이 주술 행위하고 종교적인 그런 것들을 상징하는 그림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춤추고 뭐 주술 외우고 뭐 사냥감들 잡아서 뭐 올리고 이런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사냥 장미, 요거는 딱 아시겠죠? 네.
네.
그렇게 보이는 거지. 그렇게 얘기하고 보면은 그렇게 보이는 거지.
음,
음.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제 뭐 방패 문양 같은 거고, 뭐 아무튼 제사나 뭐 의식을 대상으로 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뭐 이런 이런 것들, 이런 거는 그 이쪽 저기 아까 그 발카모니카 그 암각화들을 좀 이제 그림으로 해, 이제 아마 그 다시 이렇게 보여 정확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무튼 이제 그 이런 것 좀 뚜렷하게 보이죠. 이런 것들이 마술하는. 그 다음에 뭐 태양 숭배 있고 이게 춤추고 제사 지내고 뭐 이런 거죠. 그 보통 바위 그림들 보면은 바위 그림이 위치해 있는 것들은 뭐 이제 뭐 그 절벽이나 해안선 굴곡이 심한 절벽이나 아니면 호수 주변, 그 다음에 배를 타고 가서 들어가서 일정한 곳에 좀 사람들이 그 들어가지 못하는 외진 곳에다가 자기들의 종교나 의식이나 뭐 자기들이 바라는 거 이런 것들을 많이 이제 그렸고, 반구대 암각화도 마찬가지로 발견 당시에는 사람들이 거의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계곡이었죠. 그 계곡이었고 아마 그 불교 당시에 그 문명대 선생님이나 뭐 발견자도 마찬가지로 불교 유적 조사하면서 어 그 안쪽 그 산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이제 사람들이 이제 계곡 밑에서 이제 이런 그림들이 있다, 바위에 이런 것들이 새겨져 있다라고 제보를 해서 그렇게 간 거지. 그래서 만약에 그때 그 불교 절터 발굴, 절터 유적 지표, 지표 조사하러 가지 않았으면 아마 발견 당시에 발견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하죠.
네.
그래서 아무튼 그 발카모니카 유적은 그 기존의 여러 암각화 유적의 환경보다는 훨씬 더 접근성이 좋다는 거. 그다음에 이게 이제 그 발카모니카 전경이고요. 아마 이게 그 이제 여기 왼쪽이 남, 남자를 상징하는 산, 그 다음에 오른쪽이 여성을 상징하는 산, 이렇게 해서 아마 험하고 뭐 구릉이 있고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런 남자와 여자를 상징한 남자의 산, 여자의 산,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요, 현지에서.
음.
그래서 뭐 이제 이 지역이 막 그 암각화 밀집 지역이라는 거, 네, 그 입지가 좋다는 거. 그, 그 아나티라는 사람이 이제 처음에 발견해서 이제 유적 연구를 이끌고 있고, 그다음에 이 사람, 이 사람 생각은 모든 암각화에는 당시 선사시대 사람들이 얘기하고자 하는 그 언어가 있는 것이다.
네.
그래서 그거를 해석하기 위해서는 사람, 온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토론하고 협의해야 된다. 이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국제 암각화 협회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 나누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뭐 진화론적으로 뭐 어떤 원리로 일반화가 됐는지, 바위 그림이 어떤 그 바위 그림의 언어들은 뭐 하나로, 어, 하나의 언어, 언어 체계가 돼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연구를 많이 합니다.
어, 되게 유명한 사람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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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거 결국은 언어는 암각화의 언어는 비슷하다, 똑같다, 하나의 원리에서 출발했는데 그것들을 찾아내야 된다.
음,
그래서 여러 가지를 합니다.
음,
이제 이게 유럽식 사고인 것 같아. 프랑스도 아까 뭐 먼 길을 떠나는 사람 낭만적이잖아.
예,
우리 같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같으면 그냥 사람이죠, 사람.
예,
인체의 모습 이렇게 됐겠지. 네.
음. 쓸데없이 그 사족을 다는 걸 안 좋아하죠, 우리나라 사람들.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이상목 박사가 바위 그림해서 경향일보에 발표한 것들 중심으로.
예, 음,
그 나는 이제 신기한 게 여기를 누가 가, 우리나라 사람이 누가 가봤겠냐 했지만 엄청 많이 가봤더라고.
예, 예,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고고학자보다 더 나은 거야.
예, 그쵸.
일단은 우리나라는 암각화를 연구하는 사람이 열 명도 안 돼요.